안녕하세요. 까치살모입니다. 제가 요즘 계속 한화를 까다 보니 왜 저는 한화만 까냐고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그분들이 기뻐할 소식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오늘은 LIG를 까는 날입니다. 뭐 굳이 LIG를 비방할 생각은 없고요. 저는 있는 사실 그대로만 이야기할 거니 판단은 여러분이 해보시길 바랍니다. 지난 수요일인 8월 27일 대한항공은 블랙호크 헬기 개량 사업을 수주했다고 공시를 했습니다. 그래서 기존부터 많은 사람들이 대한항공이 이 사업의 최종 승자가 될 거라고 예상을 해왔던 것처럼 역시 특수전 헬기 개량 사업의 최종 사업자는 대한항공이 되었는데요. 이번 사업은 육군의 특수작전사령부 소속의 블랙호크 헬기 24대와 공군 전투탐색 구조부대 소속의 블랙호크 헬기 12대, 그래서 도합 36대의 블랙호크 헬기를 특수전 헬기로 개량하는 사업인데요. 원래 이 사업은 처음에는 대략 1조 2천억 정도의 예산이 책정될 것으로 예상되었지만 사업비가 1조 원이 넘으면 국회의 심의를 받아야 하는 등 과정이 복잡해지기 때문에 사실상 도입이 불가능한 기상레이더를 사업에서 빼고 총사업비 9,613억 원의 예산을 책정했습니다. 그리고 대한항공이 이번에 공시한 자료에 따르면 대한항공은 최종적으로 이 사업을 8,302억에 수주하는 데 성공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예상을 한 대로 이번에도 이변이 없이 특수전 헬기 개량 사업은 대한항공이 수주하게 되었는데요. 그런데 문제는 이 사업은 정말 많은 논쟁거리를 가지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리고 오늘은 지금까지 알려진 논쟁에 더해서 새로운 논쟁거리 몇 개를 제가 더 말해볼까 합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이 사업은 정말 논쟁거리가 많은 지뢰밭 같은 사업이라 저도 머리가 아픈 것입니다. 이번 사업은 당연히 대한항공 혼자서 하는 사업은 아니고요. 이번 사업은 대한항공과 카이가 서로 경쟁을 했는데요. 대한항공은 우리 LIG와 미국 콜린스사와 손을 잡았고 카이는 한화와 이스라엘의 엘빗 시스템과 손을 잡았으며 그리고 카이는 이 사업을 위해서 미국 시콜스키사와 협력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게 첫 번째 논쟁거리인데요. 왜 카이가 미국 시콜스키사와 협력을 하기로 했냐면 우리나라에서 운용하는 블랙호크 헬기는 미국의 시콜스키사에서 개발되어서 우리나라의 대한항공에서 라이센스 생산을 했기 때문에 카이는 블랙호크 헬기 개량에 아무런 관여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 점 때문에 과연 카이가 블랙호크 헬기의 개량을 할 수 있느냐라는 의문을 표한 사람들이 많았고 그래서 카이는 블랙호크 헬기를 개발한 미국의 시콜스키사와 손을 잡고 블랙호크 개량을 위한 자료와 지원을 시콜스키사로부터 제공받기로 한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로 인해서 원래 블랙호크 헬기를 개발한 시콜스키사는 카이와 협력하기로 하면서 만일 대한항공이 이번 개량의 사업자로 선정되면 원래 블랙호크 헬기를 개발한 시콜스키사의 기술 지원을 받지 못하게 되는 게 아니냐는 지적을 사람들로부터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번 사업을 대한항공이 수주하게 됨으로 인해서 우리는 블랙호크 헬기를 개발한 시콜스키사의 지원 없이 헬기의 개량 사업을 추진하게 되는 문제에 직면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대한항공은 자신들이 블랙호크 헬기를 생산했기 때문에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주장을 하지만 과연 문제가 없을지는 저도 좀 의문이긴 합니다. 그리고 또 이번 사업에서는 대한항공은 LIG와 그리고 미국의 콜린스사와 협력하기로 했는데요.
그럼 미국의 콜린스사는 무엇을 하는 회사냐라고 하신다면 바로 특수전 헬기의 디지털 계기판을 만드는 회사입니다. 콜린스사는 미국의 모든 특수전 헬기의 디지털 계기판을 만들고 있는데요. 여기에 대해서 카이는 이스라엘의 엘빗 시스템을 이 사업에 참여시켰는데요. 엘빗사는 지금 우리 공군에서 운용하고 있는 HH-60 헬기의 디지털 계기판을 제공한 회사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엘빗사의 디지털 계기판은 우리나라만 사용하고 있어서 지금 공군의 HH-60은 디지털 계기판 부품 수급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대한항공은 이번에 일부러 특수전 헬기 사업이 결정되자마자 미국 특수전 헬기의 디지털 계기판을 담당하는 콜린스사와 손을 잡은 건데요. 그래서 이번에 대한항공이 선정됨으로 인해서 최소한 계기판만은 미국의 특수전 헬기와 동일한 제품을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이번에는 저번 공군의 HH-60처럼 디지털 계기판의 부품 수급 문제는 생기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이번 사업은 총 7년 동안 이루어지는 사업인데요. 아마 제가 7년이라고 하면 헬기 하나 개량하는데 무슨 시간이 그리 오래 걸리냐라고 하실 분들이 있을 것입니다. 정말 7년이면 아예 새로운 헬기를 개발할 정도의 시간인데요. 그럼 왜 이리 오래 걸리냐고 했을 때 이번 사업은 정말 헬기의 뼈대만 빼고는 모든 걸 교체하는 사업이기 때문입니다. 엔진부터 시작해서 모든 걸 교체하게 됩니다. 엔진은 물론이고 조종석 그리고 EOTS와 항법 시스템, 생존 시스템, 그리고 통신 시스템과 외부 보조연료 탱크까지 교체하며 심지어는 기체의 내구도 강화를 위해서 조종석의 출입문까지 전부 교체하는 사업입니다. 당장 엔진만 해도 지금 우리의 블랙호크 헬기는 UH-60P 모델인데요. 이 헬기에는 T700 701 엔진이 탑재되어 있는데요. 이 엔진의 출력은 1890마력입니다. 그런데 지금 미국에서 새로 생산되고 있는 UH-60M 모델은 T700 701D라는 엔진을 사용하고 있고 이 엔진은 출력이 1994마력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새로운 엔진으로 교체함으로써 출력이 100마력 정도 상승한다고 하는데요. 당연히 엔진 교체는 출력 향상을 위한 건 아니고 헬기의 안정성 강화를 위해서라고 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개량할 부분이 많아서 사업이 7년이나 걸리는 거라고 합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번 개량에는 많은 논란이 있는데요. 특히 이번 개량의 핵심 장비 중에 하나인 EOTS와 AFCS, 그러니까 자동비행조종장치도 문제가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럼 왜 이 두 장비가 문제가 있느냐라고 했을 때 지금 우리나라에서 개발한 수리온 헬기에도 기본으로 EOTS가 탑재되어 있는데요. 현재 수리온에 탑재된 EOTS는 AAQ333이라는 모델로 한화에서 개발했으며 640 곱하기 480의 초점면 배열 방식의 최신 3세대 EOTS입니다. 그리고 이 장비는 수리온뿐만 아니라 이미 일부 우리나라의 블랙호크 헬기에 탑재되어서 그 신뢰성을 입증한 장비입니다. 여기에 더해서 한화에서는 이 장비보다 더 발전된 10인치와 13인치, 그리고 15인치의 EOTS를 개발했는데요. 들리는 바에 따르면 한화에서 개발한 10인치 EOTS만 되어도 우리 군의 요구 조건을 이미 충족한다고 합니다. 그러나 한화 측에서 과거의 한 이야기에 따르면 이번 블랙호크 헬기 개량에는 13인치 모델이 들어갈 거라고 했었는데요. 그러나 문제는 이번 블랙호크 개량 사업에는 한화는 카이와 연합을 이루고 있어서 카이와 함께 사업에서 탈락을 해버린 것입니다. 그래서 이번 블랙호크 헬기 개량 사업에는 LIG의 EOTS가 들어갈 것으로 보이는데요. LIG는 이미 12인치 EOTS를 개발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이 모델이 들어갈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 장비는 LIG가 처음 만들어보는 장비입니다. 이 장비는 작년에 LIG가 차세대 중형 무인기 공통 플랫폼 사업의 사업자로 선정되면서 개발에 들어가서 당연히 아직 개발이 완료도 안 되었고요. 그리고 그 성능도 알려지지 않았으며 당연히 LIG는 아직까지 한 번도 헬기는 고사하고 항공기에도 이런 대형 EOTS를 탑재한 경력이 없습니다. 그래서 아주 문제가 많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특히 헬기는 고유의 진동이 있어서 헬기에 탑재되는 EOTS는 그에 대한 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실제로 우리나라가 처음으로 헬기에 EOTS를 탑재한 게 과거 링스 헬기에 국산 EOTS를 처음으로 탑재했었고 그 장비는 해상도도 많이 떨어졌고 헬기의 진동으로 인한 고장도 많아서 문제가 많았던 장비입니다. 그래서 한화는 기존 경험을 통해서 헬기에 EOTS를 탑재할 기술력이 충분하지만 LIG는 아직 그런 기술력이 없다고 봐야 합니다. 그래서 LIG의 EOTS는 믿을 수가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솔직히 LIG가 EOTS를 개발하는 건 좋은데 처음 개발하는 EOTS는 무인기부터 탑재해서 그 성능을 어느 정도 인정받고 헬기에 탑재해야 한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문제가 AFCS라는 장비인데요. 우리말로 하면 자동비행 조종 시스템이라는 장비입니다. 아마 이렇게 이야기하면 많은 분들이 아실 텐데요. 흔히들 자동 hovering 장비라고 하는 장비입니다. 쉽게 이야기해서 헬기가 hovering, 그러니까 정지 비행을 할 때 자세 등을 자동으로 유지해주는 장비입니다. 물론 요즘 나오는 군용 헬기에는 이 장비는 기본 중에 기본이고요. 당연히 우리나라의 수리온 헬기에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하지만 이 장비도 수리온을 개발한 카이가 개발을 해서 수리온에 탑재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당연히 카이는 자신들이 사업자가 되면 자신들이 개발한 장비를 블랙호크 헬기에 탑재한다고 했었는데요. 이번에 카이는 사업에서 탈락을 했고 대한항공이 선정되었는데요. 당연하지만 대한항공은 헬기를 개발한 적도 없고 당연히 AFCS도 개발한 적이 없습니다. 그럼 대한항공은 자동 hovering 장비를 어떻게 할 거냐라고 했을 때 그냥 해외에서 수입해온다고 합니다. 분명 우리나라에는 수리온에 탑재된 자동 hovering 장비가 있고 이미 카이에서는 이걸 블랙호크 헬기에도 탑재할 수 있다고 하고 있는데요. 대한항공은 그냥 쿨하게 수입한다고 하네요. 이게 옳은 건지는 저도 정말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번 특수전 헬기 사업에서 가장 많이 논란이 되는 건 역시 누가 뭐라고 해도 바로 DIRCM일 것입니다. 이번에 특수전 헬기의 DIRCM은 LIG가 담당을 하는데요. 그런데 문제는 우리나라의 국산 DIRCM은 LIG가 아니라 바로 한화가 개발을 하고 있고 이미 특수전 수송기 2차 사업에 한화의 국산 DIRCM이 채택되었고 한화에서는 이미 민간 헬기를 활용해서 헬기에 탑재하는 모델도 개발하고 있습니다. 그럼 LIG는 DIRCM을 어디서 구한다고 하는 걸까요? LIG는 분명 DIRCM을 개발한 적이 없는데요. 이게 어디서 나는 걸까요?
그건 다름 아닌 이스라엘에서 수입한다고 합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국산을 두고 수입해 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더 웃기는 건 LIG에서 수입한다는 DIRCM은 전세계 어느 나라도 거의 채택한 적이 없는 정말 아무도 사지 않는 모델이라는 점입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라고 했을 때 과거 우리나라가 조기경보기 등을 도입할 때 미국에게 DIRCM을 탑재해줄 것을 요구했지만 판매가 거부되었습니다. 미국에서 개발된 DIRCM은 미국 보잉사에서 개발한 모델이었는데요. 그 당시 우리나라에만 판매를 불허한 건 아니고 다른 나라에도 DIRCM의 판매를 불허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도 직접 국산 DIRCM을 개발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우리나라에는 일부 DIRCM을 장착하고 있는 기체가 이미 존재합니다. 참고로 한화의 DIRCM 모델은 아직 실전 배치가 되지 않았는데요. 우리나라는 지금 특수전 수송기 1차 사업에 DIRCM을 탑재한 것으로 알고 제가 알기로는 우리나라의 대통령 전용기에도 DIRCM이 장착되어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럼 미국은 DIRCM을 판매하지 않았는데 우리의 항공기에 탑재된 DIRCM은 어느 나라 제품이냐라고 했을 때 바로 이스라엘 제품입니다. 이스라엘의 엘롭이라는 회사의 제품으로 알고 미국에서 DIRCM을 판매하지 않는 틈을 이용해서 전세계 DIRCM 시장을 석권한 게 이 회사 제품입니다. 그럼 이번에 LIG가 도입한다는 DIRCM은 엘롭의 DIRCM이냐라고 했을 때 차라리 그랬으면 제가 화가 덜 났을 것입니다. 이번에 LIG가 도입한다는 DIRCM은 이스라엘의 버즈 에어라즈 스탠드사의 모델입니다. 그럼 이 모델은 어느 나라에 수출되었느냐라고 했을 때 이스라엘에 알려지지 않은 특수부대의 헬기와 그리고 프랑스에 알려지지 않은 항공기에 탑재되어 있다고 하는데요. 솔직히 이 정도면 아예 수출 실적이 없다고 보는 게 옳습니다. 우선 이스라엘 특수부대에 소량 도입되는 건 이스라엘군이 흔하게 하는 일인데요. 자국의 방산업체에서 개발한 장비를 소량 도입해줌으로 인해서 해외에 수출하는 데 도움을 주기 위한 소량 도입에 불과하고요. 그리고 프랑스의 도입은 어떤 기체에 어느 정도 도입했는지 알려지지도 않았고 상대가 프랑스라는 건 결론은 이게 비밀 사업이기 때문에 아마 뇌물로 채택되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보통 비밀 사업에는 뇌물을 주는 게 더 쉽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말해서 아예 정상적인 판매 실적이 없는 모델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럼 LIG는 이런 모델을 왜 채택했느냐라고 했을 때 이 모델 말고는 기술 이전을 해주지 않아서일 것입니다. 지금은 미국도 DIRCM을 수출하기는 하지만 그렇다고 기술 이전을 해줄 리는 없고요. 전 세계적으로 DIRCM을 가장 많이 판매하는 이스라엘의 엘롭사도 DIRCM 기술을 이전해줄 리는 없습니다. 그에 반해서 우리의 방사청은 특수전 헬기에 아주 높은 국산화율을 원하고 있고 그래서 LIG도 DIRCM의 50%는 국산화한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50%의 국산화율을 달성하기 위해서는 DIRCM의 기술 이전을 받아야 하는데 그것에 응해주는 회사가 그 회사밖에 없기 때문으로 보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그래봤자 국산화율은 50%에 불과하고 정말 이 장비는 전 세계에서 거의 우리나라만 쓰게 되는 건데요. 과연 이게 부품 수급이 정상적으로 이루어질까요?
이미 과거에 공군의 HH-60 헬기에서 이스라엘의 엘빗 시스템의 디지털 계기판을 도입했다가 부품 수급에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그런데 전 세계에서 거의 우리만 쓰는 장비를 또 도입하자고요. 그것도 멀쩡한 국산 장비를 두고요. 왜 우리가 멀쩡한 국산 장비를 두고 이름도 없는 회사의 이름도 없는 장비를 도입해야 하는 것입니까? 차라리 이름 없는 회사의 장비를 도입하려면 그냥 장비를 도입하지 말고 100% 기술 이전을 받아와서 모든 부품을 국내에서 생산을 하던가요. 국산화율 50%라는 건 나머지 50%는 이스라엘에서 수입해야 한다는 건데 우리나라만 쓰는 이 장비의 부품이 단종되면 어떻게 할 건데요. 우리가 그런 문제를 한두 번 겪는 것도 아니고 앞으로 어쩌려고 이러는 건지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이 회사의 DIRCM은 지금 성능적으로도 문제가 많은데요. 우선 이 회사의 DIRCM은 MWS, 그러니까 미사일 경보 수신기를 열상 방식이 아닌 도플러 레이더를 사용한다는 점입니다. 이 문제는 제가 과거에도 이야기한 적이 있는데요. 결론은 일반적인 미사일 경보 수신기는 적외선과 자외선을 탐지해서 미사일의 접근을 경보하고 DIRCM의 조준 방향도 지시를 하는데요. 버즈 에어라즈 스탠드사의 DIRCM은 미사일 경보 수신기로 레이더를 사용합니다. 업체 측의 이야기에 따르면 적외선이나 자외선을 탐지하는 방식은 여러 가지 문제로 오경보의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자신들은 도플러 레이더를 사용한다고 하는데요. 한화 측에서는 말도 안 된다고 하죠. 특수전 헬기는 적 지역에 아주 몰래 침투하는 항공기인데 레이더를 사용하면 적에게 내가 침투하는 사실을 알리게 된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봐도 이 말이 사실이고 다른 회사들은 도플러 레이더를 사용할 줄 몰라서 안 하는 게 아닙니다. 솔직히 말해서 미사일 경보 수신기는 지금 우리 한화에서도 이제 막 국산화를 진행하고 있을 정도로 개발이 어려운 장비이고, 이 장비가 개발이 어려운 이유는 바로 적외선과 자외선만으로 미사일의 접근 사실과 접근 방향을 정확히 알아내는 게 쉽지 않기 때문입니다. 만일 도플러 레이더로 경보장치를 개발했다면 개발이 월등하게 쉬웠겠죠. 그럼에도 한화에서도 도플러 레이더로 미사일 경보장치를 개발하지 않는 이유가 바로 레이더에서 발생하는 레이더파 때문입니다. 그래서 버즈 에어라즈 스탠드에서는 미사일 경보장치를 도플러 레이더로 사용하는 걸 자신들의 DIRCM의 장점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지만 이건 누가 봐도 이 장비의 치명적인 약점이고, 그래서 아마 이 점 때문에 이 회사의 DIRCM을 아무도 채택하지 않은 게 아닌가 합니다. 드디어 우려했던 일이 현실이 되어가고 있는데요. 이미 우리는 오래전부터 특수전 헬기의 개량 사업의 사업자로 대한항공이 될 거라고 예상을 했고, 그리고 특히 많은 사람들이 대한항공이 되면 국산 DIRCM을 두고도 이름도 없는 이스라엘 제품을 수입하려 하는 대한항공과 LIG 때문에 많은 걱정을 했었는데요. 그게 현실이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아마 그럼 DIRCM만 국산으로 관급 장비로 도입하면 될 것 아니냐라고 할 수 있는데요. 이번 사업에는 방사청이 별도로 따로 구매해서 공급하는 관급 장비는 없을 것입니다. 당장 사업비만 봐도 알 수 있는데요. 이번 사업은 방사청이 9,613억을 책정했고 대한항공이 8,302억의 사업을 수주했습니다. 결론은 이 사업에 방사청이 책정한 금액 대부분을 대한항공이 수주했다는 뜻으로, 만일 관급 장비가 있었다면 대한항공의 수주액은 관급 장비의 비용이 빠져야 하기 때문에 이보다 훨씬 작아야 합니다. 그럼에도 이번 사업의 대부분의 예산을 대한항공이 그대로 수주했다는 건 관급 장비가 전혀 없다는 뜻입니다. 요즘 이게 우리나라에서 진행되는 관급 사업의 일반적인 모습이기도 합니다. 과거에는 업체를 선정하고 주요 핵심 부품은 관급 장비로 별도로 선정해서 방사청에서 별도로 구매해서 내려줬는데요. 요즘은 관급 장비를 별도로 선정하는 걸 잘하지 않습니다. 당장 얼마 전에 있었던 장보고2 소논 1급의 개량 사업에서도 한화에서 LIG의 기뢰탐지 소나를 관급 장비로 별도로 사업을 진행하지 않아서 자신들이 사업에서 패배를 했다고 문제 제기를 하기도 했는데요. 요즘 추세가 그러합니다. 거의 대부분의 사업이 관급 장비를 별도로 선정하지 않는 방향으로 가고 있고 이번 특수전 헬기 개량 사업도 대한항공의 수주금액을 봐서는 관급 장비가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자동 호버링 장비와 DIRCM 등 일부 장비는 이미 국산이 있음에도 해외에서 수입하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정말 이게 옳은 건지도 모르겠고요. 문제는 블랙호크 헬기 개량 사업을 대한항공이 가지고 갔다는 건 당연히 특수전용 대형 헬기의 개량 사업도 대한항공이 가지고 갈 수 있고 그 뜻은 특수전용 대형 헬기에도 멀쩡한 국산 장비를 두고 외국의 수입 장비를 탑재하게 되는 게 아닌가 걱정이 됩니다. 아마 제가 이리 이야기하면 틀림없이 이런 이야기를 하는 분이 있을 것입니다. 이 사업에서 방사청이 요구하는 국산화율의 목표치가 있고 대한항공도 방사청이 요구하는 국산화율은 충족하고 있다고요. 그러나 그건 뻔히 아는 거지 않습니까? 핵심 구성품이 아닌 걸로 억지로 국산화율을 달성하는 것이고 정작 핵심 부품은 국산 장비를 두고도 전부 수입산으로 채우려 하고 있다는 것을요. 어떤가요, 여러분? 이게 과연 옳은 일이라고 보시나요? 이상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